아니에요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입니다. 다음 판을 기대해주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스 라떼예요. 아이스 라떼 연수예요. 오늘은 산리오 이름을 알려줄 거예요. 한번 해드릴게요. 먼저 이거 다 빼고 잠깐만요. 이번에는 고양이 하겠습니다. 한번 다시 하면 고양이가 앞에 있습니다. 자, 일단 이 상어도 있고 열어볼게요. 하나, 한 얘네들은 기분이 좋고 얘는 이상해요. 자, 열어보면 한 개씩 한 개씩 알려주겠습니다. 짜잔. 포폼푸린이 나왔어요. 이거는 포, 퐁퐁푸린 또 나왔고요. 이건 코르미입니다. 그리고 시나모롤 핀이에요. 일단 어, 이렇게 됩니다. 여기 만져보면 여기 시나모롤 얼굴에 반짝이가 있어요. 반짝이. 반짝이가 안에 있어요. 자, 이거는 헬로키티 저가 저 꾸민 거예요. 꾸민 건데 이렇게 키티가 요즘 달라요. 자, 그 다음에 이건데요. 자, 이겁니다. 키티의 가방에 꽂이는 거. 헬로키티. 헬로키티입니다. 헬로키티. 자, 이거는 어, 이걸 안 보여주네요. 원하면요. 어, 네, 이거 떨어졌어요. 달팽이 떨어졌어요. 달팽이가 떨어져서 어, 저번 시간에 제가 이걸 했었어요. 저번 시간에 기억나죠? 그래서 오늘 나, 마지막이에요. 오늘, 어우. 자, 마지막이니까 너네들은 인사해. 인사해. 자, 여기다 놓을게요. 자, 그리고 오늘은 나 생, 어, 새로운 거 나왔어요. 짜잔. 오뚜기. 짜잔. 오뚜기 움직여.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어요. 자, 친구가 나와주세요. 귀여운 코르미입니다. 코르미. 코르미 있습니다. 코르미는 완전 귀엽고요.
그 다음에는 이건 이름이 모르는데 머리가 일단 연두색이에요. 연두색인지 몰라요. 민, 빈, 민, 민트색이고 완전 별을 들고 있습니다. 별을 들고 있어요. 별 들고 있고, 짜잔! 시나모롤. 제가 좋아하는 시나모롤이에요. 시나모롤 개 꼬리도 귀엽죠? 아, 맞다. 제가 이거 꼬리도 안 보여줬어요. 꼬리, 꼬리, 꼬리. 흔들흔들. 얘는 꼬리가 없어요. 그냥 등이에요. 등이고, 이것도 꼬리. 꼬리, 꼬리. 오! 꼬리도 있고, 시나모롤 꼬리 완전 귀엽죠? 양갈래. 마지막으로 소개는 도장! 시나모롤 도장이에요. 이게 열려줘요. 짜잔. 어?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이거 짜잔, 도장. 폰에 찍었죠. 딱 찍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인데요. 오늘은 감사했습니다. 여기까지고 아이스 라떼 사랑해주세요. 안녕. 끝.